어, 오늘 만약에 경기장에 임하게 되면은 이제 어, 꼭 팀의 승리를 기여할 수 있는 뭐 공격 포인트라든지 좀 승리에 기여를 하, 많이 하고 싶어요. 네.
공격 포인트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선민 선수 만나봤습니다.
중앙으로 밀어주고 다시 로페즈. 자, 로페즈 오른발 가볍게 찍어서 문선민 발레 골!
문선민! 아, 문선민이 전북에서 데뷔골을 지금 관제탑 세레머니를 하고 있네요.
<laughs> 네. 운도 따르면서 어, 전북의 적응력을 더욱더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문선민 선수입니다.
아, 뭐 다들 뭐 동료들도 문선민 선수를 좀 기뻐해주고 있네요.
자, 문선민 선수가 이렇게 전북에 완벽하게 에, 녹아드는 그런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될 때 거기서 볼을 빼앗기거나 패스미스가 나오는 거를 가장 경계를 해야 됩니다.
크로스 올라옵니다. 이번에 펀칭 여전히 박스 근처에요. 받아냈어요. 그리고 슈팅!
왔어요!
다시 한번 기회예요. 여기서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문선민!
문선민이 친정팀을 상대로 첫 번째 골을.
친정팀에 대한 예의를 지키고자 골 세레머니를 하지 않는 모습인데요.
네.
운이 따르는 장면이 있으면서 볼이 흘러오니까 이걸 또 감각적으로 처리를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문선민 선수의 선제골로 인해서
자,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이용입니다. 이용 내주고 이동국 주고 이승기, 이승기!
자, 슈팅까지 갈 수가 있습니까? 와, 저 좁은 공간에서 골을 만들어내는 전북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문선민 선수의 또 센스를 볼 수 있었던 장면이죠.
그렇네요.
네.
송범근 골키퍼 그대로 멀리 걷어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이호인과 이동국의 경합.
아, 저 아주 완벽하게 예.
김홍규의 클리어가 발렌티노스 쪽으로 갔고요. 이민희의 헤딩.
어, 좋은데요. 자, 문선민!
자, 문선민입니다. 문선민!
어, 들어갔어요!
오! 자, 이렇게 선취골이 만들어집니다. 한국영. 자, 전북의 압박이 성공이 됩니다.
아, 좋아요. 문선민.
문선민에게 한 번 연결.
자, 문선민!
일 대 일 마무리 짓는 문선민.
마무리는 관제탑!
이렇게 스코어는 삼 대 이.
자, 여기서 이승기 한 번에 넘어가는 패스. 이런 창의적인 패스 때문에 이승기가 중앙에 기용됐을 때 조금 더 좋은 폼을 보여주는, 사실상 이 이승기 선수를 왜 측면에만 박아두기가 너무 아까운지를 잘 보여줬었던 장면이었거든요.
네.
아, 문선민 선수.
잔디 밖에서도 계속되는
최철순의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신우, 문선민, 문선민!
김신우. 자, 떨어지는 문선민 골! 선제골 전북이 만들어냈습니다. 열 명이서 만들어낸 선제골 문선민의 관제탑 celebration 오늘도 나옵니다.
열 명의 숫자로도 지금 선취골을 만들어낸 전북입니다.
지난 라운드 엠브이피, 이번 라운드도 건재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문선민 선수입니다. 자신의 리그 오 호 골. 자, 정말 그, 어, 어렵게 흐름이 이어가던 전북에게 자, 로페즈가 볼을 지켜내면서 치고 들어갑니다. 로페즈의 개인 돌파. 자, 로페즈 어느 쪽으로 직접 끌고 들어갑니다.
좋아요. 로페즈, 로페즈, 이동국, 이동국,
로페즈 여기서도 이동, 이동국, 이동국 골대! 다시 한번 문선민 올라옵니다. 이동국 골!
이동국.
이동국의 마무리. 이동국.
오늘 전북은 좀 많은 걸 가져갈 수 있겠네요. 이동국 선수의 이백 골 축하포도 터지고 리그 일 위로 또 올라서고.
네.
오늘 문선민 선수가 도움을 줬잖아요. 너무 이쁠 것 같아요, 후배가.
어, 처음에 선민이가 우리 팀에 와서 마음고생을 좀 하긴 했었는데 어, 그래도 지금 빨리 적응해서 팀에 정말 필요한 그런 선수가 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또 이백 호 호골을 또 멋진 어시스트로 인해서 넣게 돼서 선민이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울산이 어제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서 일 위 자리로 올라갔고, 서울도 빠졌어요.
네. 자, 로페즈인데요.
로페즈.
자, 로페즈. 문선민 오른쪽으로 뺐습니다.
손준호, 손준호!
슛! 골! 손준호의 강력한 오른발로 맞대응. 자, 로페즈가 잡고 문선민, 문선민이 잘 밀어줬습니다. 그리고 이걸 원터치로 그대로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자, 여기서 커트를 했다면 상대 수비 도전에 막힐 수도 있었는데 손준호가 과감하게 오른발 슈팅이 이 대 일로 달아나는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손준호 선수는 자신의 리그 삼 호 골을 만들어냈고요.
계속해서 질 수 있는 경기, 그리고 선제, 선제 실점을 했지만 계속해서 따라가면서 오, 좋아요.
예, 헤더로 떨궈줬습니다. 헤더 골! 선제골 터집니다. 문선민의 헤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확실히 문선민 선수는 자신의 능력을 어, 백 퍼센트 발휘를 잘 해준 것 같아요. 잘 이겨냈던 김우석, 태클 피해냈던 로페즈, 크로스 올라옵니다. 헤더! 문선민 오늘 경기 멀티골!
오늘 문선민 선수는 헤딩으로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대구가 득점을 기록한 지 불과 일, 이 분도 되지 않았거든요.
어떤 포지션에서 시즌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수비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죠.
글쎄요, 오늘 경기만 봤을 때도 조금 불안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전북이 들고 나온 포백의 장점 중에 하나는 오프사이드 트랩을 용이하게
올라옵니다. 이동국! 골대! 오늘 경기 해트트릭 문선민!
굉장히 좀 많은 축구 팬들이 늘어나고 있고 이제 잘 연결됐습니다.
네. 김승대 원터치로 짧게 주고, 자, 로페즈 뒷공간 문선민, 문선민, 문선민 제치고 골대가 비어져 있습니다.
문선민 열렸어요. 문선민,
문선민 다시 한번 로페즈 골! 네 번째 골!
실점과 가까운 상황에서 그런 상황들을 얼마나 한 시즌 동안에 많이 막아주느냐죠.
자, 중앙으로 잡고 들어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문선민, 그리고 슛!
자, 가운데!
손준호! 손준호!
가볍게 헤딩. 자, 떨어뜨려놓고 이현식이 뒤쪽으로 패스 짧았습니다. 들어갑니다. 문선민입니다. 문선민 낮게 들어갔습니다. 임선영.
최근 전북 축구에서 중심이 되어가고 있는 문선민 선수인데 오늘도 도움 하나를 기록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최근에 전북 팬들이 임선영 선수의 활약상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움을 좀 토로했었는데
김영선 선수에게 다가오면서 위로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문선민.
재차 이어집니다. 문선민의 공격. 박스 안쪽 밀고 들어왔어요. 뒤쪽 꺾어주고 로페즈 오른발 골!
로페, 로페!
전북현대 로페즈의 추가골로 이 대 영.
울산도 잡았던 기억이 제가 있고 오늘 경기 전북마저 잡게 된다면 자, 올라왔어요.
네.
호사, 호사, 호사!
박스 안쪽에 호사입니다. 호사! 골! 전북현대 주인공은 호사의 시즌 삼 호 골이 터집니다.
자, 이동국 선수에게 시선이 두 선수가 겹쳤던 게 어, 문선민이나 로페즈에 대한 경계를 서로 계속 계속해서 좀 체크해야 돼요.
자, 다시 문선민 쪽으로 첫 터치 잡아놓고, 자, 문선민 골키퍼의 일 대 상황을 로페 골!
빠졌어요, 문선민. 문선민 열렸어요. 문선민, 문선민, 로페, 로페!
추가골이 나오는 전북입니다. 전반에만 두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전북, 두 번째 골의 주인공은 로페.
걷어냈는데 멀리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로페즈 빼줬습니다. 호사. 호사 올려줍니다. 반대쪽 문선민 들어갑니다. 수원의 골망을 흔들기에는 이 세 명의 선수면 충분했습니다. 전북현대. 이렇게 오늘 경기를 두 골 리드하고 있습니다. 전북현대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지금 그렇죠.
약간 몰렸어요 지금.
네, 자 오른쪽 다시 문선민, 문선민 뒤로 로페스, 로페스, 로페스 골!
네, 몰린 데다가 네.
골! 선제골!
아, 네, 결국
자, 문선민 그리고 로페스로 연결된 라인입니다.
자, 지금 포항의 패스 속도가 전반전보다는 확실히 빨라졌어요.
네. 자, 왼쪽 문선민.
더 빠집니다.
자, 왼쪽 침투 시도에 들어옵니다. 문선민 페널티 에리아 안쪽 두 명 수비 사이 왼쪽 문선민.
오! 오!
자, 문선민. 자, 왼발 슛!
오!
골!
문선민 원맨쇼예요.
골! 자, 문선민.
완벽하네요.
네.
어, 강현무 선수도 예상하지 못했어요.
네. 자, 정재용, 이수빈 지금 뚫렸고요.
아, 네.
최저 배슬기의 옆을 스쳐지는 슈팅.
그렇습니다. 자, 문선민이 해줍니다.